589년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는 한창 맹위를 떨치던 돌궐까지 복속시키며 대외 팽창을 과시하였습니다. 이에 주변국들은 수나라의 위세를 두려워하며 조공을 바쳤는데 고구려의 영양왕은 조공을 거부했고 거란과 말갈 등을 복속하여 영토를 동서 6천리로 늘리니 수나라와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요서와 산둥지방을 선제 공격하여 불씨를 지폈습니다. 이 결과 고구려는 598년에서 614년까지 수나라와 수백만 명을 동원한 총력전을 치렀지만 모두 막아냈고 수나라의 사신을 보내 고구려 공격을 부추겼던 백제와 신라를 각각 공격하여 여러 성을 함락시키고 수천의 포로를 잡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동생인 고건무와 을지문덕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전쟁의 승리에 기여했고 일본의 종이와 먹의 제조 방법을 알려준 담징과 신집을 편찬한 태학박사 이문진 등을 등용한 점을 볼 때 인재를 보는 안목도 뛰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